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늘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유튜브 일 인 앵커 엑스엑스엑스입니다. 오늘은 국내에 접근하고 있는 제육 호 태풍 카눈에 대한 매우 심각한 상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지금 우리 모두가 주의를 기울여야 할 이야기입니다. 태풍은 폭발적인 힘을 지닌 자연재해로서 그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야말로 폭발적인 파괴력을 가진 거대한 힘의 전란입니다. 물론 일본 나가사키에 투하된 원자폭탄의 일만 배 정도의 파괴력으로 평가된다는 사실이 더욱 놀라운데요. 한반도를 향해 북상 중인 제육 호 태풍 카눈은 예상되는 경로상 천구백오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한반도를 남북으로 종단하는 태풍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례 없는 경로와 파괴력으로 인해 미래의 피해 예측은 매우 어렵습니다. 과거의 태풍 사례를 살펴보면 이천이 년의 태풍 루사로 인해 사망, 실종자 이백사십육 명, 오조 천사백칠십구억 원에 달하는 상당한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국내 태풍 피해의 규모에서 사 위에 해당합니다. 또한 천구백오십구 년에 태풍 사라다는 중심기압 구백오 에이치피에이, 최대 풍속 팔십오의 강력한 슈퍼태풍으로 국내에 엄청난 피해를 끼쳤습니다. 그 해의 추석이었던 날에 남해안에 상륙하여 사망자와 실종자를 합하면 팔백사십구 명에 달했습니다. 더욱이 이천육 년의 태풍 에위니아와 천구백구십구 년의 태풍 올가도 상당한 재산 피해를 발생시켰습니다. 이렇듯 국내에 영향을 준 태풍들은 그 파괴력으로 우리의 생활과 재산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번 제육 호 태풍 카눈의 경로와 강도를 고려할 때 우리는 모두 더욱 신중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상청의 예보와 안전당국의 지시를 주시하며 산발적인 외출을 최소화하고 안전한 장소로 대피할 수 있는 계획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제주도와 해상, 남해 먼바다, 경남, 전남 등에서는 태풍특보가 발효되어 있으며 시간당 이십의 강한 비와 최대 순간 풍속 이십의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태풍 카눈은 예상대로라면 내일 아침 남해안에 상륙하고 오후 삼 시경 청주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때 중심기압은 구백팔십 에이치피에이로 최대 풍속 이십구의 강도를 가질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육 호 태풍 카눈의 도래가 예상되는 시기에는 모두가 안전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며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비조치를 통해 불시의 위험에 대비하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안전을 확보해봅시다. 그리고 어떤 상황이든 주의와 대비를 늘 잊지 않도록 합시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매일 노력하고 지식을 공유하는 저의 채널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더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